다 껐는데.
에이, 추해.
여기 불을 다 껐는데 우리 남아. 다.
어.
어, 동영상 촬영 중인데 씨. 기능 없게 불을 꺼버리다니.
<laughs> 아, 예쁘다.
자, 이거 동영상 촬영 중인데 조명이 안 좋기 때문에 하나씩 들어야 돼.
아, 그래.
어, 그래, 얼굴이 나오고 싶으면 하나씩 들어라.
태균아 생일 축하해.
난 안 나오겠어.
어,
맞짱.
자, 하나 더 줄게.
네.
돈 깔면 지는 거다. 이겼다. 빨리 노래해. 누군가 노래해. 난 안 할 거야.
왜?
응?
사랑하는 태균아 이거 하기 싫어서 그러지 너.
어. 태어나서 이 노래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.
그럼 한번 들어보자.
야, 이거 누가 꽂았냐?
나는
어?
이거 누가 꽂았냐?
쿨하니까.
되게 한 번에 불기 애매한 위치에 꽂아놨다, 나.
피에프티 해야지, 피에프티. 인창이는 우리 이렇게 밖으로 세워가지고 스물여덟 개 꽂아줬어, 스물여섯 개.
리얼한데?
돌려서 밖으로.
인창이가 스물여섯이야?
스물다섯이었나? 작년에
임창이는 큰 거 하나만 꼽으면 되는데.
나 스물일곱인데, 올해. <laughs> 이거 목미.
놓고 주면 되지.
스물일곱이야?
어.
만으로 세는 거에 또래야.
그래?
지가 하나 더
스물여섯이야.
그럼 스물여섯 하자.
하겠다는데 뭐.
빨리 빨리 노래해.
생일 축하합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
생일 축하,
Happy birthday to you.
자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후!
갑니다. 와.
어. 어.
<laughs>